예, 여러분 여기는요, 예, 불암산 데크길이에요. 저희 집에서 한 20분 정도 올라오면 되는데, 요 공기가 너무 좋아서 한번 영상을 담아 보거든요. 워낙 개천가를 가끔 걷거든요. 걷고 이제 시간 되면 둘레길을 걷는데 데크길이 요즘 워낙 잘 돼 있어서 오늘 저녁 먹고 모처럼 또 비 온 뒤에 오전에 비 오고 상큼해서 한번 여유롭게 또 이렇게 저녁 시간에 데크길을 또 걷긴 처음입니다. 이제 꽃보다는 이제 또 녹음이 이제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죠. 공기가 달라요, 여러분. 산소 공급이 돼서 그런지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인지 몰라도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상쾌합니다. 연두색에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 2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너무 뜨거워서 아이들 방충망, 저희 집 베란다에 있는 방충망을 다 닫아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안 그랬다가 이 안에 있는 아이들, 신입 아이들, 이런 아이들 화상을 입기 딱 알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구독자께서 <laughs> 차광을 해줘야 됩니까? 라고 했는데 해줘야 되실 것 같은데요. 지금 온도 보니까 심상치가 않습니다. 제가 11시 반에 이제 걸어서 1시간 정도 볼 일이 있어서 이제 걸어서 나가는데요. 예, 엄청납니다. 5분만 걸어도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서 어제 상황하고 완전히 다른데요. 그래서 오늘은 예, 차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들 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베란다 밖은 좀 부분적으로 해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베란다 나가서 말씀을 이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2시 20분인데 48도까지 올라갔죠, 여러분. 3시까지는 이제 여기 햇빛이 들어와서 조만간에 이제 온도가 뚝뚝 떨어지긴 할 겁니다, 저희 집에. 그래서 여기 그 신입들 특히 내놓으실 때는 예, 100% 화상인데 오늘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 걸이대라든지 특히 이제 그 남향 이럴 때는 100% 초록둥이들은 화상 있게 딱 안 맞은 것 같아요. 저는 도리어 이제 화상보다는 약해 피해 때문에 올 봄은 아주 곤혹스럽게 이렇게 아이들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일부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살짝살짝 약해 피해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초반부터 여기에 내놔서 그런지 화상 위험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하우스 덮개를 살짝 덮어놓고 왔거든요, 반으로. 그러면 아이들 크게 그 화상 위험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한여름하고는 조금 다르긴 해요. 아직은 그 정도는 화상 위험은 좀 없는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오늘 같은 상황이 지속되면 여기에 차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이제 쓰던 일부분 이제 그 차광으로 덮어줘, 이 하우스 위에 덮어주든지 여기만 살짝 이렇게 덮어서 아이들 화상 입지 않도록 좀 정리를 해줘야지 또 예쁘게 키웠던 아이들 수형이 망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틀 일기 변화가 여러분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요즘 다육 키우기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습니다. 예, 여러분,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예, 여러분, 더블리로즈 잎꽂이입니다. 이 아이도 여러분 <laughs> 약해 피해를 입었어요. 이 조그만 아이도. 아이고, 제가 무슨 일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지난주 얘기예요. 이 아이도 살짝 입었습니다. 잎꽂이에 대한 문의가 있으셨어요. 저한테 여쭤보시는데 저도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 양파망으로 덮어서 부분적으로 덮어놓고 햇빛에 나가야지 웃자람이 좀 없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리고 이제 물도 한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저녁에 특히 뜨거울 때 주시면 안 되고 아침 저녁으로 물을 챙겨줘서 아이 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줘야지 좋더라고요. 그래서 잎꽂이 같은 경우에는 양파망이나 이렇게 부분적으로 덮어 놓으시고, 특히 이제 물도 한 2일에서 3일 정도 한 번씩 분무를 해서 아이들은 물이 안 말라야지 아이들이 성장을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잎꽂이도 예쁘게 성장을 잘할 것 같습니다. 예, 아모르파티가요, 두 번째 걸이대에 있었는데요. 확실히 햇빛을 많이 보니까 이 아이가 작은 화분이라고 해서 안 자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거의 꽉 메우다시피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걸이대 칼슘 액비를 뿌려서 그런지 굉장히 잘 자라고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아이들 햇빛이 좋아서 그런지 엄청나게 통통하게 키웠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여기에 이 아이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이 아이는 조이입니다. 조이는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물 주려고 관수한다고 또 걸이대에서 뺐다가 내놓지 않았더니 통통하기가 그렇게 눈에 띄게 보여지진 않아요. 그래도 그나마 이제 초봄에 계속 밖에 있어서 그런지 그래도 이렇게 얼굴을 좀 피웠습니다. 통통해졌어요. 그래도 좋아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또 여러분, 요런 아이들이요. 이 아이가 바로 이제 멕시코 스노우볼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퓨어 러브입니다. 초록둥이거든요. 작년에 왔어요. 사실은 이 아이들이 오래된 아이예요. 나름은. 특히 이제 이 아이는 1년 넘은 거거든요. 작년에 걸이대에서도 예쁘게 성장을 했었는데 봄에 이 아이가 제 눈에 띄지 않아서 걸이대로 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록둥이나 마찬가지예요. 이런 아이들 특히 이제 걸이대에 뺄 때는 저렇게 이제 우리 빨래망이라든지 양파망 부분적으로 덮어줘야지 요 화상을 안 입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laughs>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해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이 아이도 안에만 있었고, 아이고 여기 새가 쪼아나서 올 봄에 이 아이는 조금 몸살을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수형 자체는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든 스노우도 작년에 제가 몸 상태가 이 아이가 안 좋아서 다시 심어 놓은 건데 하엽이 엄청 졌더라고요. 그래서 요 새 아이는 안에서 부분적으로 햇빛 적응을 충분하게 하고 밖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이 이제 교대로 나가거나 특히 이제 걸이대에 지속적으로 있으면 건강한데 나가지 못해서 이렇게 초록둥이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이제 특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말간입니다, 여러분. 말간은 두 번째 걸이대에 있다가 레드콘하고 자리를 좀 바꿨습니다. 이 아이는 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아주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쁘죠? 그래서 건강하게 잘 있고, 쌍두를 제가 데리고 왔었거든요. 굉장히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노마드도요, 여러분. 작년에, 재작년인지 작년인지 이제 가물가물하네요. 날짜를 안 적어놔서. 이 아이도 이제 화분을 조금 큰 걸로 옮겨줬거든요. 조그만 그 소형분에서 이 아이도 뭐 소형분이랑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조금 커요. 기존에 심었던 다육 그 화분보다는. 그래서 그런지 좀은 키웠습니다, 여러분. <laughs> 흙도 좀 갈아줬더니 흙갈이를 좀 해줬더니 아이가 좀 크기를 키웠는데요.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로제스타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도 걸이대에 있다가 어떻게 안으로 들어왔는지 아마 물마름이 심해서 제가 물을 주고 안에 뒀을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 아이는 이 상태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봄에 분갈이 했었던 물이 필요해서 제가 물을 주고 안으로 이제 밖으로 안 뺀 노브라입니다. 오늘 다른 아이하고 바꿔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물 간수를 좀 하고 이른 아침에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낮에 하면 안 되죠. 낮에 했다가 밖에 놔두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아이도 오늘 새벽에 부분 간수를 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적토이 오래됐죠. 사실은 겨울 다육이라고 할 정도로 벨벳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꽤 오래됐습니다. 이렇게 뭐 얼굴 그대로 또 이 상태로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가려고요. 그리고 황금 염자인데요, 여러분. 금기가 있었거든요. 분명히 2년 이상 됐고 없습니다. 저희 집에 오니까 없어졌어요, 여러분. 생얼 그대로 있고 이제 그 금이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그 금을 발현시키려면 반 음지에 이렇게 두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초록둥이로 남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화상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또 걸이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메비나 금이에요, 여러분. 요 아이가 이제 처음 요 밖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요걸로 이렇게 덮어 놓으면 됩니다. 여기 요거 이제 지퍼가 고장난 빨래망 부분적으로 살짝만 잘라도 되는데 이렇게 그냥 놔두면 되죠. 이렇게 덮어서 없어서 이렇게 덮어 놓고 나갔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겹으로만 이렇게 덮어 놓고 아이들 화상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신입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 지금 여기 보시면 소인재 금도요. 제가 이 아이도 이제 어느 분께서 소인재 금이 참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도 보니까 이 아이는 햇빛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제 물마름이 심할 경우에 빨리 물을 보충하고 아침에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놓으면 도리어 걸이대에 있어야 잘 되더라고요, 이 아이가. 제가 수연이 안 되는 것처럼 또 그 분께서는 <laughs> 소인재 금이 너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댁마다 또 안 되는 다육이가 있어요, 있기는. 그리고 저 아이는 이렇게 여기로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 야곱센이도 여기로 뺐어요, 여러분. 그리고 아이고, 보니까요, 여기 그 노즈킨이 엄청나게 하엽이 많아서 하엽 정리를 좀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좀 부지런을 떨었어요. 오늘 또 재활용차네요, 오늘은. 그리고 이제 이 로즈킨도 오늘 하엽 정리를 하고, 그 이제 하엽을 떼면 또 빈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거기에 마사를 좀 넣었습니다, 여러분. 마사를 넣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부분적으로 살짝 이렇게 화상이 와요. 이런 거는 그냥 애교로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화상 입는 거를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는 그냥 화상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놔둬야 될 것 같고요. 레드콘 자리, 여기가 워낙 그 말간 있던 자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말간을 빼고 이제 왔다 갔다 해야지 아이들이 또 조직이 건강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작은 소형분 아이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햇빛 정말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 문을 조금 열어놨더니요, 따가워요, 햇살이. 제가 울려서 문을 좀 열어놓고 찍었더니 엄청 뜨겁습니다. 화상 주의하시고 예쁘게 다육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